예, 구석 2패.
네. 네. 자, 준결승전입니다. 자, 그리고 이 강호동 선수가 이번에 천하장사가 된다고 하면은 그 침체기를 벗어나는 의미가 또 하나 포함됩니다.
네.
또 한편 이 임용재 선수가 천하장사가 된다고 하면은 물론 백두봉은 한번 올라갔습니다만은 오랜 동안의 침체기를 벗어나면서 천하장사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직까지 그 89년도에 그 조흥건구에 입단을 하면서 처음에 그 41대 그 백두봉은 차지를 했습니다만은 항상 그 언제든지 그 천하장사 자리를 등극할 수 있던 그런 충분한 그 기술이라든지 체력 이런 걸 갖춘 선수거든요.
네. 네.
역시 그 씨름 선수라 꿈이라고 한다면은 저렇게 그 무모하게 백두장사 한 번만 하고 은퇴를 할 것이 아니라 자기가 생각하는 천하장사 꿈은 꼭 있을 겁니다.
네. 네네. 자, 첫 판입니다. 맞대지기. 자, 밀어치기와 잡치기. 자, 이번에 그 강호동 선수가 잡치기와 밀어치기 혼합 기술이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역시 오늘 경기를 쭉 지켜봅니다만은 정말 그 두뇌로서 머리로서 오늘 그 강호동 선수는 그 경기에 임하는 것 같거든요.
네.
저렇게 서로 그 임용재 선수와 맞들려고 하던 중에 보통 그 강호동 선수는 저렇게 잡은 상태에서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네.
예, 보통 그 저렇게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거의 덜 때리고 한다든지 이렇게 먼저 공격을 시도를 하는데 지금은 오히려 그 저렇게 잡고 있으면서 임용재 선수가 먼저 선제 공격을 해오기를 기다렸었거든요.
네. 네네. 특히 강호동 선수가 작년 이맘때는 아주 컨디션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54대 55, 56, 57대 백두장사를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 4연승의 백두장사를 차지했을 때가 작년 3월에서부터 6월 전반기에 다 했거든요. 근데 후반기에 오면서 좀 침체기에 들어왔다가 이제 23대 천하장사가 되면서 다시 침체기에서 벗어나는 듯 했다가 또 그 이후에 또 이게 침체기가 왔는데요.
네.
네, 사실 이 강호동 선수가 70년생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나라 나이로 23살이고 만 22살인데요.
그렇습니다. 두 살 되겠죠.
사실 일찍 정상을 차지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그 심리적인 부담이 너무 일찍 정상을 차지하다 보니까 있었지 않겠는가. 벌써 지금까지 천하장사를 4번 했고 백두봉을 7번이나 올라갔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렇게 심리적인 면으로 분석하는 전문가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근래에 상승 모드를 좀 타고 있습니다. 자, 1대 0으로 앞서 있는 청사파 강호동 현 천하장사입니다. 둘째 판입니다.
지금 현재 네 번을 다 해오면서 그 강호동 선수가 결승전에 가서는 아직까지 한 번도 진 적이 없거든요.
네네.
결승
자, 잡치기!
임용재 선수의 잡채기 성공 1대1. 자, 작년에는 도저히 임용재 선수가 꿈도 꿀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올 91년도부터는 그 임용재 선수, 그러니까 후반기에서는 그 강호동 선수와는 그 접전이 없었거든요.
네. 네.
올 91년도 설날 대회부터 지금 현재 그 강호동 선수한테 지금까지의 그 불안한 심리라든지 항상 나는 강호동 선수한테 졌다 하는 그것을 모든 것을 이번 설날 대회부터 어느 정도로 떨쳐버린 것 같거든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저렇게 과감하게 잡치기를 한번 시도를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이제는 나도 자신감이 있다, 이런 판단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네. 자신감. 네.
중심 바로 딱 서고, 어? 그래서 하나 주마라.
그리고 이제 연습 때 그 김종필 선수와는 어떠냐고 물어봤더니요.
네.
5판을 할 경우에 3판을 이기고 3판을 할 경우에 2판을 김종필 선수에게 이긴답니다.
임용재 선수가 정말 보기 드물게 연습을 많이 하고 땀을 흘려가면서 정말 투지로서 연습을 하는 걸 제가 지켜봤었거든요.
아, 네네.
거기에서 이제 저 자신도 어느 정도 이제 그 체력이 있는가 없는가 싶어서 한번 그 임용재 선수 한번 해봤었습니다.
네네.
총타수부를 했었는데 그동안 제가 씨름을 손 낳고 나온 지가 1년 6개월 정도 되거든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총타수부를 했는데 4번을 졌어요.
누가요?
제가 졌습니다.
아, 임용재 씨가?
네, 4번을 지고 못 이겼었거든요.
<laughs> 예.
선수 시절에서는 그 승률에 있어서는 제가 상당히 좋았었는데, 네.
그렇죠. 상대가 안 됐죠. 아.
근데 그 동계훈련 때 그 정말 그 임용재 선수, 아, 이제 정말 열심히 하고 있구나, 그런 것을 느꼈거든요.
<laughs> 아, 네. 이 5판을 해서 4판을 지셨다고.
그렇죠.
아, 네. 자, 현재 1대1 됐습니다. 두 사람의 통산 전적은 9대2로 강호동 선수가 임용재 선수에 앞서 있습니다만은 금년도 들어와서는 1대 0으로 임용재 선수가 이겼습니다. 현재 그 임용재 선수가 공식적인 기록으로서는 이제 백두장사 한 번 올라간 거 있지 않습니까? 빈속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입단하자마자 그때 그 백두봉을 차지했다는 말씀이죠.
그렇죠. 88년도에 그 대학을 졸업을 해서 89년도에 그 백두봉을 들어오자마자 입단하자마자 그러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신인 선수이면서도 등극을 했던 선수죠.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었는데요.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역전을 합니다. 자, 이렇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임용재 선수는 땅을 치죠?
자, 임용재 선수로서는 이제 아깝다는 거거든요.
아, 네. 땅을 치는군요.
네, 저게 뭐냐면 작전에서 벌써 미스가 간 거예요.
네.
임용재 선수가 그 강호동 선수의 그 몸놀림에 말려드는 거거든요.
네.
네.
잠시 후 그 슬로우 비디오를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정말 그 임용재 선수로서는 아깝다는 표정을 지을 만도 할 겁니다.
자, 그렇죠. 완전히 침체기에서 벗어나는 듯한 인상을 주는 강호동 선수입니다. 야, 저기 넘어갈 뻔했어요.
그렇죠.
여기서.
네.
자, 밀어치기.
그 자기가 그 강호동 선수의 그 잡치기 하는 걸 이미 눈치를 채고 난 후에 그 다음 동작을 자기가 자세를 못 잡았다는 거거든요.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 강호동 임용재 선수로서는 그 강호동 선수가 넘어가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 넘어가는 줄 알았죠?
네, 자, 그렇죠.
아, 여기서 아이코 하면서 넘어가죠. 강호동 선수와 박광덕 선수가 만나게 됐습니다. 현 천하장사 강호동입니다. 자, 이 신장은 거의 비슷한데요. 자, 세 번째 천하장사 문을 두드리는 박광덕 선수입니다.
22년 천하장사 때 결승전까지 진출했던
그 할아버님도 씨름을 하셨고 또 아버님도 하셨고 형님도 하셨고.
네.
자, 이 강호동 현 천하장사입니다. 백두장사를 7번 했습니다. 천하장사 모두 4번. 현 천하장사 강호동 선수입니다. 네, 통산전적이 105승 30패, 금년도 들어와서 11승 3패, 강호동 청사빠.
뺏기지 말고, 어?
자, 홍사빠 박광덕 22회 대회 때 천하장사 1풍 결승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금년도 들어와서는 설날 천하장사 3풍. 통산전적이 46승 31패, 금년 들어와서 13승 6패. 이 두 선수가 말이죠, 모두 6번을 싸웠었는데요.
네.
4승 2패로 강호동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적의 4승 2패로서 강호동 선수가 앞서 있고요. 1992년도 대회에서도 역시 그 단체전에 있어서 그 경기에서 역시 강호동 선수가 한 판을 더 이겨서 92년도도 지금 현재 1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모두 천하장사를 말이죠, 7선수가 했는데요.
네. 네.
이만기, 이준희, 이봉걸, 장지용, 김칠규, 강호동, 황대용 7명이 했는데요.
네.
만일에 박광덕 선수가 오늘 천하장사 24대 천하장사에 등극한다면은 여덟 번째 새로운 천하장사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새로운 그 여덟 번째 천하장사를 탄생이 되겠죠.
네.
만약에 강호동 선수가 이긴다고 하면은 지금까지 4번, 그러니까 18대, 19대, 20대, 23대에 이어서 이번 24대까지 한다면은 총 5번의 위협을 달성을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첫 판이 중요합니다. 세 판을 이겨야 천하장사가 됩니다. 첫 판. 5판 3승. 자, 판. 자, 맞배치기. 자, 강호동 선제 공격. 선제 공격. 밀어치기 성공.
들치기와 밀어치기 합작.
강호동 선수 덜배기로 한 판 먼저 이겨서 1대0.
한 판을 만드는 강호동.
근데 강호동 선수는 지난 그 89년도에 그 입단을 해가지고 올라오면서 네 번이나 그 천하장사를 차지했지 않습니까?
네.
그 나머지 대회는 거의 다가 보면은 7품을 한번 한 적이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는 그 8강에 들지를 못했었습니다.
네.
그러나 강호동 선수는 결승전에서는 네 번 다 올라가서 꼭 우승을 다 했었거든요.
네.
2등이 한 번도 1품이죠. 1품이 지금 이제 한 번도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승전만큼은 100%의 승률을 갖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어깨를 갖다 봐요. 허리를 싹 하고 어깨가 좋은 거다. 화이팅!
자, 둘째 판. 이 천하장사 대회에서 역전승을 거둔 대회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바로 22회 대회 때 그 박광덕 선수가 황대웅 선수에게 2대 0으로 이긴 다음에 내리 또 세 판을 져가지고 천하장사를 못했는데요.
그렇죠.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만은, 자, 지금 첫 판을 우선 강호동 선수가 이겼습니다. 둘째 판입니다. 또
자, 이제 박광덕 선수로서는 사실 그렇거든요. 제가 세 번이죠. 미주대회까지 해서 세 번 동안 결승 에서 오늘마저 좌절된다면, 그렇죠.
네. 3, 세 번인데.
세 번째는 그 한 세 번에 정말 좌절한다면 자기로서도 너무나 큰 그 충격이겠죠.
네. 자, 둘째 판입니다. 자, 잡치기 2대 0.
이번에는 강호동 선수 잡치기입니다. 잡치기. 잡치기로 한 판을 더 이겨 2대0.
정말 그 강호동 선수 이번 그 동계훈련을 통해서 정말 열심히 했다고 그러거든요.
네.
그러고 나서 정말 심기일전해서 머리를 삭발을 해가면서 까지 자기의 투혼을 그 이번 그 24대를 천하장사를 향해서 투혼을 불살랐다가 또 과언이 아니겠죠.
네. 네. 자, 여기서 잡치기와 밀어치기 합작으로 다시 한 판을 만듭니다. 2대 0. 자, 2대 0으로 현 천하장사 강호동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 셋째 판.
지금 현재 그 박광덕 선수가 계속 들려 저렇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네, 오히려 그 딴 방향으로 한번 좀 그 기술을 시도를 조금씩 하거든요.
네. 네.
사실 지금 첫 판에서도 덜 배치기를 했었고요. 네, 둘째 판에서도 잡치기거든요. 이런 상태 같으면 지금 양 선수가 장기전 상태가 아니고 서로 맞잡은 상태에서는 아까 이규영 아나운서께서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역시 강호동 선수는 잡은 상태에서는 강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므로 해서 오히려 그 박광덕 선수로서는 그 한 번쯤은 그 변칙 기술을 사용을 해볼 필요성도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네. 자, 셋째 판 2대 0으로 청사파 강호동 현 천하장사가 앞서 있습니다.
여섯, 일섯, 일섯, 우리 자자, 자자, 가자!
셋째 판. 자, 잡치기. 자, 되치기 성공. 자, 박광덕 선수의 되치기 성공 2대1.
네, 이번엔 대주기로 박광덕 선수만 발망해서 양 선수 2대1, 2대1이 됐습니다.
잘 믿더라. 어떻게 됐냐면은 저 상대방 중심이 안 돌아앉아.
자, 지금 이제 강호동 선수로서는 사실 그렇거든요.
네.
강호동 선수로서는 물론 꽃가마가 눈앞에 이제 헌화를 했을 거거든요.
네. <laughs> 네.
근데 두 판을 먼저 이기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자기 중심을 못 잡은 상태에서 잡치기를 하다 보니까 미리 또 박광덕 선수가 둘째 판에서 똑같은 기술에 의해서 잡치기에 졌었거든요.
자, 2대1로 강호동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 넷째 판입니다. 네 번째 판.
기념 가족 여러분들께서 야야하시고
아마 우리 91년도 작년부터
네.
결승전 장사가 탄생되는 순간에는 도박 경가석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92년도 이런 대회를 계속 해오면서 정말 삽마 사업이 줄어드는구나 하는 것을 절실히 느꼈을 겁니다.
노래 마시기 바랍니다.
모든 선수가 이제 정말 그 규정대로 잡고 저렇게 정정당당하게 페어플레이로서 경기를 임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자, 2대1로 현 23대 천하장사 강호동 선수가 앞서 있는 가운데
일어서. 자자! 바로 자자!
넷째 판.
됐어! 자자! 바로 잡아. 자자!
자, 잡치기. 돌려치기. 덧거리. 덧거리 밀어붙입니다. 2대2. 2대2 역전.
네, 저 많은 관중들 박광덕 선수를 열어가는 거 보십시오.
네. 2대2가 됐습니다. 자, 네. 자, 이 넷째 판에서 박광덕 선수가 지금 공격을 받았습니다만은 선제 공격을 잘 이겨내고 지금 덧거리, 덧거리, 밀어붙이기. 자, 매달권수입니다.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이 수비가 좋아졌어요, 박광덕 선수.
네, 예. 저렇게 그 강호동 선수를 맞이해서 저렇게 저돌적으로 공격을 하는 것도 상당히 기술 높이 사야 되겠습니다만은, 예, 이제 정말 그 박광덕 선수로서도 그 끝마무리 아주 좋아졌거든요.
아, 네. 밀어붙입니다. 네. 대등한 경기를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2대2. 자, 지난 그 22회 대회 때는 자기가 박광덕 선수가 역전패를 당했었는데 과연 이번 그 24회 대회에서는 역전승을 할 수가 있을 것인지는 주목이 됩니다.
그렇죠. 현 제23대 천하장사의 서력을 과연 이번 대회에 강호동 선수한테 무려 첫 판에는 두 판을 졌습니다만 세 판을 이김을 해서 그때에 천하장사 못했던 것을 이번 대회를 계기로 삼아서 과연 등극을 할 수 있는가?
네. 슈퍼스타가 지금 탄생됐습니다.
그렇죠.
분명히 박광덕 선수는 이제 슈퍼스타로 탄생됐습니다.
과연 누구인가요?
아주 여유를 보이는데요. 오히려 이럴 경우에 강호동 선수가 지금 서두를 겁니다.
그렇죠. 불안하죠.
첫 판, 두 판 이기고 일단 네 번째 판을 졌기 때문에 오히려 심적으로 상당히 부담을 많이 안고 있을 겁니다.
네.
예, 마지막 한 판에 천하장사 되느냐 안 되느냐, 강호동 선수가 다섯 번의 천하장사를 차지하느냐, 안 그러면은 새로운 그 여덟 번째 그 천하장사를 탄생을 시키느냐.
네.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대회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2대2.
자, 이번 한 판을 통해서 박광덕 선수는 과연 스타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렇죠.
네.
자, 박치기, 박치기. 계속합니다. 박광덕, 박치기, 박치기. 결국 천하장사 잡치기로 이겼습니다. 3대2로 이겼습니다. 강호동 선수 23대에 이어서 23대 천하장사에 다시 등극했습니다.
이번 결승전 박광덕 선수로서는 허탈하고 아쉬움이 남는 대회겠지만은 정말 그 씨름팬 여러분들은 그 좋은 경기, 멋진 경기를 이번 그 결승전을 통해서 보았지 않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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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박광덕 선수 비록 패긴 했습니다만 완전히 정상급, 최정상급의 선수로 인정을 받는 그런 대회가 됐습니다.
네.
자, 이 박광덕 선수는 하여간 금년 들어서 언젠가는 반드시 한번 그 천하봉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됐습니다.
네. 자, 저기서 기술적으로 이야기한다면은 예, 저기서 너무 자기 중심을 못 잡았었어요.
네. 네.
앞다리를 의식을 했거든요, 박광덕 선수가.
네.
앞다리를 의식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계속 다리를 빼지 않은 상태에서 밀어붙였더라면 천하장사 자리를 차지했겠죠.
네. 자, 다섯 번째 천하봉을 차지한 강호동 선수 큰절을 관중들에게 올리고 있습니다.
예, 첫 판을 두 번 이기고 또 두째 판, 그렇게 셋째, 넷째죠, 그렇죠?
네.
강호동이 보여주는 씨름판 위에서의 그 현란한 들배지기, 상대방의 허리가 휘청하게 뒤로 제칠 수 있는 만큼 강호동의 허리는 강했습니다. 거기에 강한 허벅지의 힘으로 몸을 튕겨 올리면서 내다 꽂았습니다. 강호동의 들배지기는 그래서 좀 지루한 들배지기였습니다. 이전에 보지 못한 강호동만의 아주 강한 들배지기가 상대방을 정신없게 만들었고 재미나고 끼 넘치고 기괴한 퍼포먼스 같은데 매료가 됐고, 그래서 강호동의 인기는 3년 동안 한국의 씨름판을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은퇴를 하게 됩니다.